안녕하세요. 다빈TV의 다빈입니다. 이걸 1부, 2부로 진행을 할 것 같고요. 지금 목소리가 조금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2부 한번 해볼게요. 옛날 옛적에 한 아이가 살았어요. 아이는 매일 밤 기도했어요. 아, 나도 가족 있으면 좋겠다. 어느 날 정말 마법처럼 누군가 아이를 찾아왔어요. 넌 참 말을 잘 들을 것 같구나. 우리랑 갈래? 아이는 너무 신이 나서 팔짝팔짝 뛰었어요. 우와, 나도 가족이 생겼어. 이래서 가족을 눌렀었더니 아이는 가족이 생겨서 그림을 그렸어요. 아이가 그릴 수 있는 제일 예쁜 그림을요. 색색깔 꽃을 그렸어요. 정성스럽게 꽃잎을 하나씩 그렸어요. 그려 나갔어요. 꽃잎을 볼게요. 파랑, 노랑, 빨강, 핑크 인데요. 더 궁금해서 답을 delay가 있는 것 같죠? 아, 6359. 왜 635, 1, 2, 3, 4, 3, 3, 4, 5, 1, 2, 3, 4, 5, 6, 7, 8. 아, 꽃잎의 개수 였대요. 6, 3, 9. 어? 6, 5 뭐지? 아, 6, 3, 5, 9. 아이에게 아빠, 엄마, 오빠가 생겼어요. 모두 아이를 사랑해줬어요. 오빠는 종종 아이에게 뽀뽀했어요. 아이는 축축하고 냄새나는 입이 싫었어요. 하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너 말 안 들으면 쫓아낼 거야. 오빠는 이쁘게 해준다면서 아이의 머리를 제멋대로 자르기도 했어요. 아이는 너무 무서워서 눈물이 났어요. 그러면 오빠는 웃으며 손뼉을 쳤어요. 하하, 귀여워. T E N M O S R M M O N S T E R.
때려 맞추면 되지. 아이는 그림을 그렸어요. 괴물이 자기를 괴롭히는 그림을요. 이거는 또 파란색을 잘 보면 될 것 같아요. 누군가 그림을 보고 구해주기를 바랬어요. 숫자 2, 숫자 9. 하지만 모두 화를 냈어요. 버릇없게 키워줬더니 은혜도 모르고! 아빠는 그림을 제도 찢었어요. 말을 잘 들어야 해. 엄마는 아이를 타일렀어요. 저기 로봇 청소기처럼 말 잘 들어야지만 이 집에서 오래 살 수 있단다. 시키는 일을 하렴. 엄마가 로봇 청소기를 가리켰어요. 아, 로봇 청소기처럼 말을 잘 들어야 돼. 로봇 청소기, 로봇, 로봇. 여기에 2, 9, 2, 5. 햇빛이 쨍쨍하던 어느 날 느릿느릿 걷는 사람이 찾아왔어요. 동화 속 마녀처럼 생긴 할머니였어요. 할머니는 카레를 아주 맛있게 만들었답니다. 로봇은 할머니가 좋았어요. 할머니랑 같이 방을 쓰는 게 좋았어요. 할머니가 온 뒤로는 오빠가 밤마다 찾아오지 않았거든요. 할머니와 같이 살게 돼서 아이는 참 행복했어요. 2. 의지? 비가 아주 많이 내리던 스산한 날 무섭게 생긴 사람이 찾아왔어요. 귀신처럼 흰 원피스를 입은 언니였어요. 로봇은 무서워 라고 생각했어요. 다 같이 밥을 먹는데도 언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할머니가 자러 들어간 뒤 언니랑 아빠랑 싸웠어요. 왜 오빠 신세 망치려고 해? 언니는 울면서 말했어요. 이게 세 번째에 여섯 번째 글자, 아홉 번째에 여섯 번째 글자인 것 같죠? 그러면 체크를 해볼게요. 3의 여섯 번째 숫자고 이런 식으로 어라? 이제 올려서 3의 여섯 번째 숫자 3의 1, 2, 3, 4, 1.
구의 여섯 번째 장. 아, 네. 원망, 스, 원망스러워. 언니가 집을 나간 뒤 아이는 쉽게 잠들 수 없었어요. 자꾸 언니 목소리가 들리는 것만 같았거든요. 화장실이라도 가야겠다. 그런데 현관에 누군가 있었어요. 아까 본 언니였어요. 물이 흠뻑 젖어서 물귀신처럼 보였어요. 네가 그린 그림을 봤어. 괴물 말이야. 내가 죽여줄까? 언니가 말했어요. 아이는 잠시 고민하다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할머니 방 들어가서 숨바꼭질하고 있어. 언니는 방문을 가리켰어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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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미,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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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1, 3, 4, 6, 7, 10, 0. 뭔 뜻이지? 놀이. 라라라라. 아, 이게 노래네. 라라라라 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이건데? 그치? 꼭꼭 숨어라 머리 아, 그러면 이게 그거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 숨, 어, 꼭 숨어라.
리, 보, 여, 보여. 일, 숨, 어라, 이게 라지. 6, 7. 아, 머리. 꼭 숨어라. 머리 보여. 아, 라가 아니지. 아이는 할머니와 재밌는 숨바꼭질 놀이를 했어요. 할머니 방에서 부엌으로, 안방으로, 베란다로, 괴물방으로. 괴물은 얼마나 즐긴지 귀엽고 살아서 신호를 보냈어요. 끄억, 살려줘. 하지만 용사는 용감히 괴물과 괴물의 부모를 무찔렀답니다. 아이는 너무 기뻐서 손뼉을 쳤어요. 아이는 행복했어요. 괴물이 죽었으니까요. 할머니의 까슬한 손도 동틀 무렵의 새벽 공기도 하늘에 뜬 구름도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할머니가 아이를 두고 갈 때도 아이는 그저 웃고 있었어요. 우두커니 앉아서 할머니가 돌아오기를 아이는 그저 기다렸어요. 이러고서 게임이 끝나는 것 같습니다. 애긴 또 혼자 남겨진 거네요. 슬프다. 이대로 종료하겠습니까? 아, 히든 스토리가 있네요. 보살님은 어떠십니까? 한참 오시다가 잠드셨습니다. 언젠가 보살님께서도 작음의 고통을 이해할 것입니다. 예. 업이 돌고 도는 윤회를 시작했습니다. 윤회의 고통 속에서 깨달음을 얻으시면 모든 것이 끝나고 시작되겠지요? 예. 우리는 그때를 기다립시다. 낙원에 닿을 그날을 위해 살보음세관 불타미 아무나. 그리고 종료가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